씻은 배추 물기 그대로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 더 잘 절여지거든요. 이렇게 한 줄 놓고 굵은 소금 살짝 뿌리고 또 한 줄 놓고 굵은 소금 살짝 뿌리고 마지막에는 물에다가 굵은 소금 살짝 풀어서 위에다가 부어주세요. 중간에 위아래를 한번 뒤집어 주세요. 반죽은 약간 묽게 배추 올리고 배추 줄기가 딱딱할 때는 이렇게 한 번씩 문질러서 눌러주면 아주 부드러워집니다. 팬에도 착 달라붙고요. 뒤집어서 배추는 적당히 절여야지 너무 많이 절이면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에 쪽파를 넣으면 좋은데 지금은 쪽파가 없고 부추가 있기 때문에 있는 부추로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이제 반대로 뒤집어주고 칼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메밀 배추전 하면은 배추는 달큰한 맛도 있고 그 다음에 메밀은 구수하고
완성!